첫 마디가 뭐였어요?
엉덩이가 뭐고?
탈북민의 한국 정착 리얼 성공 스토리 북친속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MC 송송입니다. 오늘은요, 꽃미남 유튜버 김강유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김강유입니다. 나이는 27살, 평양에서 17년간 살다가 강원도 최전방에 군생활을 하러 나가서 4년간 군생활을 하다가 DMZ를 넘어서 대한민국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걸 열렬히 환영합니다.
네, 말씀이 그 억양이 너무 자연스러우세요.
처음에 왔을 때는 사투리가 엄청 강했어요. 그래서 좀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도 했었는데 살다 보니까 또 바뀌어지더라고요.
유튜브 북시탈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저와 같이 이렇게 루트를 통해서 탈북한 그런 탈북 군인과 함께 네, 북시탈 TV를 운영하면서 지금 대한민국에 잘 정착 중에 있습니다. 네.
북에서는 뭐 10년에서 13년 동안 군 생활을 한다고 들었어요.
10년은 일반 병과는 10년 정도 하고, 그리고 뭐 특수부대나 그리고 운전병, 기술 버직 같은 경우에는 13년을 해야 돼요. 저는 운전병으로 갔으니까 와, 군생활 진짜 열렸다. 운전병은 진짜 북한에서도 꿀버직이거든요.
저는 꿀벌이 아닌가 싶습니다. 새우깡 좋아하는 꿀벌.
자대 배치를 하는데 제가 최전방이래요. 1군단이랑 5군단을 가면 사람 못 돌아온다는 이런 말이 있어요. 먹을 걸 못 먹고 힘들다 보니까 살아가기가 힘들어요. 죽었구나 생각하고 갔죠. 저는 버직이 또 바뀐 거죠. 그걸 너무 행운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보직으로 바뀌신 거예요?
약초병이라는 버직으로.
약초를 캐는 보직인가요?
북한 군에 정확하게 뭔가 버직으로 있는 게 아니라 그 장교들이 군인들을 차출해가지고 약초를 캐게 한 다음에 그 약초를 팔아가지고 자기의 생활 환경에 보탬을 주는 거거든요.
아, 정말요?
네, 장교의 노예나 다름없지만 꿀 빠는 노예거든요.
운전병 하실 때도 기름을 빼서 밖에 팔고 막 이랬다는 이야기를.
네. 네. 제가 운전병이었으니까 운전병 같은 동기들이나 그리고 선임들 있잖아요. 꼬셨죠. 아니 어차피 저거 서 있는 차인데 우리가 기름 뽑아서 팔아도 모르지 않냐. 밤에 몰래 기름을 뽑았죠. 152mm 자주포였는데 한 토요일인가 그때 되면 또 체크를 해요. 기름이 다 있는지. 거기에다 또 물을 넣었어요. 근데 물이 또 무거우니까 물이 밑에 있고 기름은 또 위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체크해도 어차피 못 알아내요. 다행히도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기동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정말요? 그럼 어떻게 탈북을 결심하게 되셨을까? 그 계기가 되게 궁금해요.
4년 동안 약초만 캐다 보면 아, 이것도 지겨워요 진짜. 가끔 가다가 진짜 행운이 떨어져요. 하늘에서. 여기서 보내는 족지물자. 근데 거기에는 뭐 MP3도 있고 달러도 있고 초코파이도 있고 담배도 있고 그런 각종 물품이 들어있는데 또 이렇게 교육해요. 이걸 만지거나 먹으면 손 쏟고 암 걸리고 뭐 결핵 걸리고 이렇게 죽는다. 근데 저는 또 너무 호기심이 동하는 거예요.
음.
한 번쯤 만져보고 한 번쯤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초코파이를 먹었죠. 안 죽었어요.
<laughs>
와, 노래 하나 들어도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음.
뭐 소원을 말해보라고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음.
그래서 대한민국이 좀 자유롭나? 목함지뢰 도발 사건 때 대북방송 나오는데 뭐 거기에는 뭐 탈북 대학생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자기는 뭐 몇 년도에 탈북을 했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뭐 고려대학교도 다니고 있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음.
아니 나는 지금 아직도 6년이 남았는데 대학교를 다닌대요 지금. 나보다 어린데.
음.
아니 나는 지금 군생활 지금 약초나 캐러 다니는데, 약초는 안 캐고 방송만 들었죠 진짜.
<laughs>
방송 맨날 들으니까 호기심이 동하는 거예요. 하루 만에 결심했어요 저는. 2016년 9월 27일에 한국 가고 싶다 이런 생각하고 28일에 떠났어요.
뭔가 막 준비하고 뭐 이런 그런 것도 없이.
아, 이게 많은 생각하면 또 못 와요.
아, 그쵸, 그쵸.
저처럼 단순하면 올 수 있는데 약초 캐러 간다고 하고 험이랑 배낭을 둘러매고 후레쉬 하나를 챙기고 떠났죠.
아, 그 DMZ를 건너오신 얘기가 너무 궁금한데 길다고 하니까 그럼 북시탈 가서 듣는 걸로 하고요.
네. 아,
DMZ를 막 18시간을 헤쳐서 한국에 딱 오셨을 때 그 첫 느낌이 어떠셨을지.
네. 한국 철책을 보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근데 그 철책에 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 왜 잠겨 있지? 아니 오라고 했는데 왜 잠겨 있지? 막 황당한 거예요. 산길이 너무 지겨운 거예요. 이걸 넘어야겠다, 무조건 넘어야겠다 생각하고 넘었어요.
헉?
근데 딱 떨어졌는데 도로가 있는 거예요. 북한은 진짜 평양시나 그 주요 지방 군, 읍 빼고는 포장도로가 없어요.
음.
최전방 산골까지도 포장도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걸어갔죠. 아쉽게도 저한테 관심이 없더라고요. 군인들이 몸 상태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젊은 나이에 오셔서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들도 있으셨을 테고.
처음에 왔을 때는 정말 그 문화 차이라든가 그리고 외로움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 딱 나왔을 때 다음날 지하철을 탔는데 전화를 못 받았어요. 내가 받으면 이 지하철에 탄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와, 쟤는 뭐지 이런 생각을 할까봐.
말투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제 안에 편견이 있었던 거죠. 사람들은 관심도 없어요. 핸드폰만 보느라고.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 혼자잖아요.
음.
문화 차이도 한민족이지만 진짜 많아요. 문화 차이를 처음으로 딱 느꼈던 순간이에요. 지하철을 타러 갔어요. 에스컬레이터가 있잖아요. 내려가고 있었어요. 근데 남녀가 뽀뽀를 하는 거예요. 제가 한국도 아닌데 제가 얼굴이 빨개지는 거예요, 진짜. 고개를 숙였어요. 그래서 와, 한국은 이런 게 있구나. 북한에서는 진짜 연애할 때 손도 못 잡고 한 1m 막 떨어져 가면서 막 얘기하고 막 불건전한 뭐 그런 문화라고 하면서 통제를 하는데,
헉, 어. 헉. 정말요? 그 소통이 그립고 막 이러셨던 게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셨을까요?
네. 그건 또 아니고 저희가 탈북민들 유튜버는 꽤 많아요.
어.
북한군에서 이렇게 현역으로 있다가 막 와가지고 북한군에 대해서, 북한 실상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유튜버는 없어요. 왜냐면 뭐 북한군에 대해서는 뭐 그냥 아, 북한군은 정말 엄청 농사 짓고 그 땅이나 파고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렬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알면 좋잖아요. 또
그 유튜브 꿈나무로서 실버 버튼, 골드 버튼 이런 걸 막 바라보면서 가고 있는데 8만이시면 이제 오, 실버 버튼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네. 요즘에 많이 안 늘어가지고 정말 속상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니 2만만 늘면 시청자 여러분 2만이 있으면 실버 버튼을 따실 수 있대요.
맞죠, 여러분 실버 버튼 정말 안고 싶습니다. 정말 여러분 보시면 아, 실망 안 하실 겁니다.
두 분의 그 탈북 스토리랑 이런 것들을 봤거든요. 재밌어요. 그냥 막 웃기려고 재밌는 게 아니라, 그쵸? 나중에 실버 버튼을 따시면 우리 태영호TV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감사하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네. 네, 실버 버튼 안고 오겠습니다.
아, 실버 버튼 않고 다시 우리 그러면 북시탈 실버 버튼 get 하시는 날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릴 수 있겠네요.
네.
어떻게 되세요? 계획이나 꿈?
유튜버로서 뭐 100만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고, 네, 대한민국 사람들이 북한 군에 대한 실상, 뭐 그리고 북한에 대한 뭐 그런 잘못 알고 있던 그런 정보들도 다 알고 있는 현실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고,
골드 버튼을 향하여. 지금 정착해서 누구보다 잘 살아가고 계신 선배님으로서 어떤 노하우랄까?
네. 네, 여기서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드신 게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올 때 생각보다 여기 와서 어려운 점이 더 많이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뭐 외로움, 뭐 이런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마음을 좀 먼저 열고 다가간다면 이 사이도 따뜻하다는 걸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면서,
여러분 마음을 열고 주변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받아들이시면 좋겠다는 선배님의 노하우였습니다.
네.
우리 태영호TV 시청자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우리 김강현님도 유튜브 채널 북시탈 채널도 화이팅!
화이팅!
우리 탈북민 여러분들도 화이팅!
화이팅!